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
오늘은 한 사천 건 정도 올라오네요. 오전에 사천 건. 이거 갈만한데 일단 천천히 보면서 이거 배가 너무 고파서 오늘은 요거 땅콩 버터 땅콩 버터 사과 <laughs> 이거 이거 먹으면 찍어 먹으면 배가 부르다고 하거든요. 건강에도 좋답니다. <laughs> 안녕하십니까, 기특아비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사일 수요일입니다. 방금 콜 보면서 사과 좀 먹으려고 하고 있는데 방금 아는 사장님한테 전화 와가지고 차에 문제가 좀 생겼다고 거래처 고정 물건 해줄 수 있냐고 연락이 왔거든요. 저 있는 데서 상당히 멀어요. 한 사십 킬로미터, 삼십 몇 킬로, 사십 킬로미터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아침 일찍 가가지고 당착 세 시 전에 도착해야 된다고 하거든요. 울산 울주 삼남에서 광주 광산구 소청공단 가는 짐이고요. 솜인지 부직포인지 이렇게 말려있는 롤, 롤이라고 하거든요. 근데 전에 한번 가봤던 곳인 것 같기도 하고 수작업 상하차라고 그래가지고 햇빛 받을까봐 만반의 준비를 했거든요. 얼마나 어려운 수작업인지 한번 가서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. 설마 힘들진 않겠죠? <laughs> 생각보다 얼마 안 되는데 양이. <laughs> 이렇게 싣고 이트랙 바로 이렇게 맸거든요. 아, 이게 소음이라 좀 불안하네요. <laughs> 오랜만에 까대기 좀 쳤네요. 여기 상차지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몇 번 상차로 왔었어요. 영상에도 남아 있을 건데 까대기 똑같이 지금처럼 까대기 쳐가지고 이렇게 굴려가지고 상차했거든요. <laughs> 근데 하차지는 전에 갔던 데인지 모르겠어요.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오랜만에 까대기 한번 쳤습니다. 아휴, 또 가서 또 위에서 굴려줘야 된다고 하니까 광주까지 쉬엄쉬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세 시도 안 됐죠. <laughs> 벌써 하차 완료했거든요. 아니 뭐 순식간에 내려버리니까 이거 뭐 찍고 자시고 할 게 없어요. 직원이 총 동원돼가지고 하차했거든요. 아, 엄청 빠르네요. 영상이 좀 밋밋해 보여서 카메라 원래 위치가 여기였거든요. 그래서 여러 각도를 해보려고 유리창 요 부분에도 붙여보고 또 여기다가 <laughs> 해가지고도 붙여보고 했거든요. 여러 가지 각도를 해봤는데 결국에는 요 위치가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. 카메라 위치를 여기만, 지금 현재 위치만 하면 약간 지루할 것 같아 가지고 여기저기 대시보드 앞으로 해가지고 전면 유리 쪽으로 해가지고 붙여보고 여기저기 붙여봤는데 이 자리만 한 곳이 없네요. 실패 실패. <laughs> 카메라 각도 변경 실패. 이 정면이 제일 안정된 위치인 것 같아요. 지금 온도가 이십칠 도 찍히거든요. 아, 너무 덥네요. 내일부터 또 비 온다 그래가지고 후덥지근 하거든요. 어찌어찌 오늘은 지인분이 차가 말썽이어가지고 그 물건으로 해결을 하긴 했거든요. 콜수가 그래도 삼, 사월보다는 조금씩 나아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. 콜도 더 늘고 단가도 조금 더 좋아졌으면 좋겠는데 그게 또 저희 마음같이 안 되죠. 여기 하차하고 나와가지고 오늘 또 상차할 물건 있다고 연락을 받았거든요. 한 오 킬로미터 정도 이동해가지고 또 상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더운 날씨에 고생들 참 많으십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